제가 기초 배열을 맞추고 부스바 제작을 하면은 이제 어머님이 이제 또 재조립을 해야 돼요. 이제 3단계는 이제 아버님이 검사해서 오케이 하는 방식으로 이제 1차, 2차, 3차까지 어떻게 보면 저희가 검수를 하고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좀 믿고 <laughs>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이는 24살이고요, 지금. 그리고 일하게 된 계기는 휴학을 하고 나서 다양한 일을 경험해 보고 싶어서 우선 아버님이 이뤄낸 이 길을 먼저 한번 가볍게 배워보자 라는 그 마음에 시작했습니다. 전공은 현재 지금 전자과인데 지금 휴학 내고 부모님 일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일 기초적인 공장에서 스위치를 on off 시키는 배전반, 전기함을 만드는 곳인데 전기 공장에서도 많이 쓰이고 카페나 뭐 베이커리, 전기 공사 하시는 분들이 많이 와서 요청하십니다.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제가 태어나고부터 한 1년이니까 한 2002년도부터 시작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가 주문함을 되게 잘 만든다는 얘기가 있어서 주문함을 만들러 보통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그 공장에 들어가는 거대한 철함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게 맞추는 게 까다로우니까 저희 쪽에서 잘 조율해주고 어디서 이쪽 부분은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줄여도 된다, 그런 조언을 좀 많이 하시니까 아무래도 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 인천 산업유통센터는 부모님 때문에 알게 됐고요. 이쪽 분야가 아니면 솔직히 알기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왔을 때는 처음에 와, 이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사업이란 전쟁을 하고 있구나 라면서 좀 놀랐습니다. 뭐 처음 왔을 때는 부모님이 이제 토요일 날에도 옛날엔 자주 가셨는데 그때 잠깐 놀러 갔을 때가 중학교 3학년 정도 됐었는데 그때는 그냥 어린 나이에 천진난만하게 놀이터처럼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와서 일하고 보니까 아, 진짜 열심히들 사시면서 다들 싸우고 계시구나. 제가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먼저 부모님 따라서 왔는데 이쪽 분야에 그냥 제 느낌인데 잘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계속 쭉 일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업체는 물건이 되게 빨리 나옴과 동시에 상태도 좋고 배열도 저희가 진짜 깔끔하게 잘 맞춰서 대기업에도 가고 스타필드도 들어가고 그런 거대한 곳에서 많이 이용해 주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예를 들어 도면에 대해 약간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또 잘 캐치해서 필요 없는 비용은 저희가 줄여드리고 이제 필요한 것만 쏙쏙 내주는 그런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거래처에서 이제 저희 메일이나 아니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전화나 문자를 주십니다. 그러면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이제 저희한테 1차적으로 도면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 도면을 저희가 다시 저희 분기나 뭐 함 가격, 뭐 부스바 가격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 가격을 다 견적을 내서 2차적으로 상대방한테 이제 거래처한테 건네줍니다. 그럼 거래처는 2차적으로 오케이 하면은 저희가 이제 그 분전반에 비해서 함이 너무 큰다던가 이제 보통 거래처 측에서 분전함 사이즈도 같이 주거든요. 근데 작은 사이즈에 비해 큰 함을 시키면 또 돈이 아깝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좀 더 짜주시고 다시 이제 상대방 거래처한테 제안을 하는 거죠. 이건 여기서 이건 빼고 함을 줄이는 건 어떻냐, 그러면은 좀 더 이제 저렴하게 쓸 수 있지 않냐라는 걸 제안을 해서 3차에서 이제 상대방 거래처도 오케이 하면 이제 그때부터 저희가 물건을 만들고 상대방한테 전달해 드립니다. 제조 과정은 보통 함은 저희가 받아와서 공장에 받아와서 이제 저희가 안에 내용물 분전반을 저희 사장님, 그러니까 아버님, 어머님하고 이제 저하고 셋이서 이제 같이 만드는데, 제가 기초 배열을 맞추고 부스바 제작을 하면은 이제 어머님이 이제 또 재조립을 해야 돼요. 2차 조립이 있기 때문에 2차 조립을 하고 이제 3단계는 이제 아버님이 검사해서 오케이 하는 방식으로 보통 그렇게 만들어져요. 저희 가게에 오시면 쓸데없는 돈을 이제 버리지 않고 절약할 수 있는 그런 효율성이 되게 좋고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하고 이제 제가 다 직접 제작을 하기 때문에 이제 1차, 2차, 3차까지 어떻게 보면 저희가 검수를 하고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좀 믿고 <laughs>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전기를 온오프 해주는 이 간단한 것처럼 보였는데 생각보다 복잡하고 신경 쓸 게 되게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놀랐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 상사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부모님이기 때문에 일을 되게 쉽고 편하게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일을 또 빠르게 습득한 것도 있고 그게 제일 어떻게 보면 무난한 장점이죠. 그리고 단점은 아직까지 근데 일하면서 생각해봤던 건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부모님이기 때문에 이제 단점이 없는 그런 느낌 같아요. 네, 복학은 일단 할 예정이고요. 굳이 계획을 따지자면 광고 쪽을 좀 더 열심히 해서 저희를 이제 좀 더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홍보를 하는 게 일단 홍보 단계부터 천천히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검색 광고로 직접 다 페이지를 꾸며서 이제 운행 중이고요. 덕분에 노출수도 좀 1000에서 2000 정도는 기본으로 찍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부터 좀 더 이제 블로그나 그런 것도 생각해 보고는 있습니다. 네, 온라인적으로 키우는 게 아무래도 이 소규모 사업에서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키워주신 태영기전 제가 대기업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